끊임없는
지켜보죠.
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.
고치를 들고 태어나리.
갚아주마.
끝나지 않아.
먼지로 돌아가라.
백화만개.
이런 게 마음이 통한. 우린 할 수 있어!
연구할 만해.
어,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배웅해줄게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음, 왕자의 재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시들
내가 나설게. 내가 있잖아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. 먼지로 돌아가라.
천명을 받아라. 나름 괜찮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아름다운 자세는 끝나지 않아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.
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 원하는 걸 드리죠.
백화만개. 갚아주마. 음, 왕자의 재림!
기억력이 나쁜.
재밌어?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새 생명을 포옹하리. 이 시간을 소중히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생명은 쉽게 바스러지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이곳에서 시들도록 새 생명을 후원합니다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여.
천명을 받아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음, 주 왕자의 재림.
좋은 아이디어야.
배웅해줄게. <laughs>
아프네요.
과소평가했군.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후원합니다. 먼지로 돌아가라. 이 시간을 소중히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여.
생명은 숨쉬는 것에 끝나지 않아.
내가 나설게. 내가 있잖아.
백화만개.
정비 완료.
천명을 받아라. 갚아주마. 음, 왕자의 재림.
떨어져.
과소평가했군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아프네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생명은 쉽게 가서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구할 만해.
이런 게 뭐.
떨어져.
과소평가했군.
아프네요. 이곳에서 시들도록 새 생명을 후원합니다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여. 당신도 저승으로 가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내가 나설게. 내가 있잖아.
떨어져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생명은 쉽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합니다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백화만개.
정비 완료.
음, 망자의 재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